하나님의 선물 성령 제이 과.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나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제삼위 하나님이신 성령 또는 영의 역사에 관해서는 구약과 신약 전반에 걸쳐 기록되었습니다. 구약의 사사 옷니엘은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전쟁에서 승리하였고, 미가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졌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지휘관 아마새를 감싸 다윗의 군대를 돕게 하셨습니다. 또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은 성령님이 임하시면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신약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보내실 성령님에 대한 예수님의 약속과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후 제자들을 통해 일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머무시다가 하늘로 올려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성경에 기록된 마지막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오순절 날에 다 같이 모인 제자들에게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와 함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보이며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셨습니다. 성령님을 받은 제자들은 각기 다른 언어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선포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은 회개하고 침례를 받았습니다. 성령님은 각 사람에게 임하시며 예수님의 증인으로 복음을 선포하기에 유익하도록 놀라운 은사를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강건하게 하셔서 믿음 가운데 살아가도록 도우십니다. 이번 과에서는 성령님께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주신 놀라운 은사에 대해 배웁니다.